안녕하세요, 카스케이프입니다. 오늘은 기아 레이 페이스리프트 행사장에 왔습니다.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하고 또 했죠. 레이가 페이스리프트를. 그게 지금 요 모델입니다. 일단 간단한 어, 스펙은 따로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기아 이 레이의 가장 큰 변화의 포인트는 디자인입니다. 앞면과 뒷면 디자인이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눈에 띄게 가장 큰 변화는 역시 앞면인데요. 어, 기존의 레이가 좀 귀엽게 생긴 이미지였다면 지금 신형 이 페이스리프트 거친 레이는 조금 귀여움에서 강인함을 살짝 머금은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헤드라이트만 보시더라도 좀 각이 지고 상당히 좀 볼드한 느낌이 나고, 얼핏 보면 그 텔룰라이드와 이미지랑 살짝 겹치는 느낌도 있다고 보여지고요. 여기 전면 그릴 같은 경우는 완전히 막아버렸죠. 얼핏 보면 전기차라고 오해할 수도 있을 만큼 아예 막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조금 뭔가 좀 세 보이는 느낌이 드는 이유는 여기 범퍼 하단에 이렇게 좀 크래쉬 패드 같은 걸 설정을 해가지고 약간 오프로드 느낌이 나게끔 좀 설정이 되는 것도 이번 변화의 큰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휠 디자인은 뭐 이거는 예, 뭐 다 비슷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서 모르겠고요. 일단 개인적으로 레이는 박스카 디자인이죠. 박스카 형태 디자인이고, 큰 포인트는 역시 이제 외관과 그리고 이제 실내 이 내장재 칼라가 하나 추가된 게 있는데요. 바로 요 라이트 그레이인가 하는 칼라가 어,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조금 밝은 느낌의 어, 이렇게 눈으로 보면은 약간 베이지 느낌도 나요. 근데 어쨌든 명칭은 베이지는 아니었던 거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실용성이 좋은 차량답게 일단 기본적으로 실내 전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저 천정 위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일부 있는데 어, 굉장히 유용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마 기존 레이 타셨던 분들은 저 공간을 아주 잘 활용하시지 않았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뒷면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후면은 뭐, 예, 뭐 크게 사실 바뀔 게 있을 수 없을 것 같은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조금 테일라이트 디자인과 약간 칼라가 추가됨으로써 느낌을 약간 다르게 가져가려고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전면과 이어지게 좀 볼드한 라인, 그리고 위아래로 검정 색깔 라인들을 추가함으로써 조금 더 시각적으로 좀 안정된 느낌을 추구하려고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칼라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더 좀 강인한 느낌이 있습니다만, 예, 그래도 뭐 레이다 보니까 상당히 귀엽게 보이죠.
트렁크 열리는 각도는 대략 이 정도고요. 어, 제 키가 백팔십인데 성인 남성이 들어가면은 머리가 대략 이 정도에 살짝살짝 걸리는 정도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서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머리가 살짝 그 머리 손바닥이 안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나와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인데요. 어, 트렁크 공간은 지금 이제 이 열이 사실 실내 거주 공간을 최대한 뽑아내려고 하다 보니까 끝까지, 거의 끝까지 붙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사실 많지는 않은데, 이제 이거를 제껴버리면, 이렇게 일 열, 이 열을 다 제껴버리면 꽤 큰 공간이 나오고요. 이 덮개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덮개가 있는데 이게 역할이 뭐냐면, 이전 레이에서는 전 못 본 것 같은데 플랫이 사실 안 돼요. 여기 틈이 벌어져 버리니까 눕거나 할 때 불편함이 있는데, 이렇게 덮개가 있음으로써 어 뭔가 풀 플랫처럼 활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약간 경사도를 만들어 주기 때문에 어 짐을 실을 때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짐이 슬라이딩돼서 올라갈 수 있는 역할을 해준다고 어, 보여집니다. 여기 고정이 되어 있는 거라서 이렇게 따로 빠지진 않지만, 예, 뭐 굉장히 어, 좋은 아이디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요거는 이제 이 열 전용 컵 홀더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 열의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조수석 쪽 이 열이 슬라이딩 되다 보니까 어, 굉장히 이 개방감이 어마어마하죠. 타고 내리기가 굉장히 편하기도 하고, 이제 이 열 뒤에 카시트를 걸었을 때 아기를 꺼내기도 어, 상당히 수월해 보이는 구조라고 생각됩니다. 그 동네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들 등하교라든가 이렇게 뭔가 아이들 태우고 갈 일이 있을 때 상당히 좋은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아이들 있는 분은 슬라이딩 도어가 얼마나 편한지 잘 아실 거예요. 이런 경차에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있다는 거는 어 진짜 굉장한 메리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뭐 실내 디자인은 사실 바뀐 게 전혀 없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계기판이 약간 바뀌었는데, 계기판이요, 기존에는 계기판이 아날로그 같은 형태인데 지금은 이렇게 디지털로 어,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제가 발견한 건데요, 이렇게 밑에 이 열 아래쪽에 이렇게 서랍장이 있습니다. 뭐 어마어마한 서랍장은 아닌데 간단하게 물건 정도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 센터 콘솔 앞에도 이렇게 좀 조그만 수납 공간이 또 하나 있어서 뭐 깊이는 그렇게 깊지 않지만 뭐 어떻게 급할 때 컵홀더 대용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어, 그런 공간이 하나 있고, 이쪽도 공간이 있고 여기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뭐 여기 가장 장점 제가 봤을 때 여기 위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두 개 있다는 거랑 수납 공간 자잘자잘하게 많이 있다는 거, 여기 뒤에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용도로 아주 쓰임새가 좋은 공간 활용도를 가진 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새로 추가된 기능 중에 하나는 바로 이거, 이 공기청정기 모드가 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있고 활성화시키면 아이고 바람이 세게 나오네요. 네, 이렇게 공기청정기 모드가 있기 때문에 미세먼지 이런 게 걱정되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운전석은 통풍과 열선 둘 다 지원되고요. 조수석은 열선만 지원됩니다. 뭐 이런 경차에 통풍이 있다는 것만 해도 아주 그냥 감사할 일이죠. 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레이 밴입니다. 레이 밴. 어, 이 인승 밴이고요. 일 인승 밴 아닙니다. 어, 일 인승 밴이 한동안 그 뭐 캠핑, 솔로 캠핑 이런 거 할 때 각광을 받았는데 지금 전시된 차는 이 인승 밴이고요. 이렇게 약간 롤 케이지가 있고, 롤 케이지라고 하면 웃긴데 어쨌든 이렇게 바가, 짐칸과 승객석을 구분짓는 바가 있고요. 이렇게 여기 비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뭐 그 외에는 기본적으로 똑같은 것 같아요. 얘도 밴인데도 불구하고 공기청정기 같은 게 있고, 일단 뭐 그냥 일반, 얘도 뭐 아마 밴이지만 풀옵션이라서 옵션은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이런 차도 상용으로 써먹기는 상당히 좋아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짐 공간은 이렇게나 넓고요. 여기가 깊이가 대략 요 정도 깊이가 있습니다. 물건을 만약 쌓는다고 치면은 꽤나 위로 높게 어, 쌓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 보고 계신 게 이제 화이트 컬러입니다. 여기 녹색 이 야외 배경과 상당히 잘 어울리죠. 예, 어쨌든 제가 기아 레이에 대한 간단한 소개는 다 마친 것 같고요. 이제 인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완전 신차도 아니다 보니까 딱히 크게 말씀드릴 부분이 없어요. 그 앞면과 뒷면의 이 변화된 포인트, 이거 외에는 드릴 말씀이 없다 보니까 이번 영상은 아주 쉽고 빠르게 짧게 끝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